주야로 묵상하는 삶 5월 19일 수요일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17장 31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이고 크신 내 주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함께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었은즉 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저께 본문에 이어서 다윗이 의로운 분노를 표출하고 있을 때에 주변에 있던 한 사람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이야기에 대해서 사울왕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결국 이 이야기를 들은 사울왕이 다윗을 부릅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사실 두 사람 구면이죠. 저번 주 토요일에 보았듯이 다윗은 사울에게 악령이 씌었을 때 수금을 연주해주는 자로서 다윗과 사울은 서로 구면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다윗은 사울왕에게 안심하시라, 자기가 싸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울은 또 다윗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마음은 알지만 너가 나가서 싸우지 못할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뻔한 것이죠.
저 앞에 보이는 골리앗은 용사 중의 용사이고 자신이 봤을 때 사울이 봤을 때 다윗은 굉장히 작은 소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가 가서 싸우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는데 다윗은 여전히 또 엘리압 때에도 그랬지만 지금 상황에서도 의지를 표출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시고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을 때 사울의 마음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소년을 그 전장터로 보내는 것, 사울에게 있어서도 도박과 같은 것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 군대의 명예를 걸고 나가서 일기토를 붙어야 되는데 다윗은 용사도 아니고 그 진영 안에서는 사실 용사로 뽑히지도 못할 만한 어린 소년이었기 때문에 그를 내보낸다는 것은 이미지를 실추시킬 수도 있는 사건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마음의 결단을 내리고 그렇다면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친히 자신의 군복을 벗어서 다윗에게 입혀주고 이제 자신의 칼도 넘겨주는데 다윗이 그것을 입었을 때 그것이 자기와 맞지 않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 삼아서 걸어보지만 불편한 것을 깨닫고 이 군복이 자기와 맞지 않으니 자기는 자신이 싸우는 방식대로 나가서 싸우겠습니다라고 하고 물맷돌을 주워서 자신의 제구 주머니에 넣으면서 전쟁을 준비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정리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전투를 준비하는 다윗과 그 진영 안에 있었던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과의 차이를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이미 골리앗이 도발을 하였을 때 골리앗의 상태를 보았습니다. 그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큰 거인인지 보았는데 사실 이것을 본 것은 다윗만 본 것은 아니죠. 그 진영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다윗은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과는 달리 겁을 먹지 않고 용기 있게 전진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이 아마 묵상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무엇이었을까? 다윗과 다른 사람들의 차이점은 무엇이었을까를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이유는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었기 때문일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를 의지하는 자에게 불가능을 뛰어넘게 하시는 힘을 주시는 분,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한 다윗이었기 때문에 지금 앞에 보이는 그 용사 골리앗, 그 거인, 그 큰 존재를 보고도 자신의 등 뒤에서 자신을 받치시고 자신을 보호하시고 자신에게 힘을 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훨씬 더 큰 존재였기 때문에 다윗은 겁을 먹지 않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을 지키신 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 안에서 세상 가운데로 당당하게 전진해 나가시는 우리 청년부원들 되시길 소망하며 기도로 말씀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무엇보다 누구보다 큰 존재가 되어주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가시고 우리에게 가장 큰 능력이 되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세상 가운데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고 세상 가운데 많은 큰 일들이 있어 보이지만 무엇보다도 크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우리 청년부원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